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마 라이브 때 보셨던 분들은 이 캐릭 보시자마자 아, 올게 왔구나 그 생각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일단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초반부터 센 거 나가면 나중에 나오는 캐릭터들 임팩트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엔간하면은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냅뒀던 캐릭인데요. 일단 라이브 보시던 분들도 와, 저 세팅 좀 알려주세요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아, 이거 괜히 또 보여드려가지고 또 궁금해서 알아놓으시는 분들 생기시면 안 되기 때문에 한번 미리 공개를 하려고 <laughs> 가져왔습니다. 너무 세고 타격감 좋고 뭐 모자라는 게 없어서 사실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캐릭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난이도는 8인방으로 조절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가볼게요. 자, 이렇게 몹이 무슨 치즈볼처럼 녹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런 미친 사냥이 가능하고요. 보시다시피 성능이 좀 데자뷰가 없는 성능입니다. 보스 같은 경우는 앰플 터질 때까지 때려주고 이렇게 파수꾼의 칼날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해본 물리 캐릭들, 원소 캐릭들 통틀어서 잡몹 잡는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그런데다가 타격감도 좋고 당연히 물리 캐릭이기 때문에 피흡 마법 계속 되기 때문에 내구성 우수하고요. 전체적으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무기 업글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도 저 정도의 딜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면 가성비, 성능이면 성능, 모자란 게 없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장비 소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무기 같은 경우는 완전한 고통이라고 하는 클러를 장착을 하는데요. 원래 드랍 자체는 핸드 사이드로 드랍이 되는 클러인데 제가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서 배틀 세스토스로 업그레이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클러 채용한 이유는 다른 것보다는 타격 시 앰플이 터지기 때문에 채용을 한 상태고요. 업그레이드는 전부 증댐 쪽 업그레이드로 진행이 돼 있고 타락 부여 같은 경우는 증댐의 대상의 방어력 무시 옵션이 채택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소켓에는 옴룬 두 개를 박아서 증댐을 땡겨줬습니다. 자, 다음은 뚜껑입니다. 별빛이라는 뚜껑인데요. 모든 기술 3레벨에 추가 데미지 붙는 게 주요 옵션으로 오고 타락 옵션 같은 경우는 all stat 10이 붙었는데 사실 망한 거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다음은 방패도 별빛입니다. 타락 부여 같은 경우는 유의미하게 빙결되지 않은 옵션이 땡겨졌습니다. 그래서 장착을 하고 있고요. 갑옷 같은 경우도 별빛입니다. 자, 근데 갑옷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인내가 더 셉니다. 딜이. 근데 왜 인내 채용을 안 하느냐? 스킬을 보시면 투사체가 있거든요.
지금 이게 인내를 꼈을 때는 6개가 나가게 되는데 별빛으로 바꾸시면 7개가 나가게 됩니다. 이게 차암 같은 걸로 스킬 레벨에 따라서 저처럼 6개, 7개가 안 갈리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갑옷을 바꿔 껴도 투사체가 변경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냥 인내 껴주시면 되겠고요. 저처럼 데미지가 조금 줄어들지만 투사체가 늘어나시는 분들은 별빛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는 블랙 로터스라고 하는 유니크 장갑이고요. 옵션 보시면 공속, 관통, 치명이 달려 있습니다. 자, 벨트 같은 경우는 거미 그물띠 스파이더의 세트입니다. 패캐 프레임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는 all stat과 모든 저항 업그레이드를 3번 진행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신발 같은 경우는 종마 발굽이라고 하는 물리 캐릭들 많이 장착하는 부츠고요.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최대 피해와 강타, 치명타 달려있어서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는 자칼의 웃음입니다. 쌍읍의 모든 기술 치명타가 달려있는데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패캐 프레임 맞추려고 패캐를 달아놨고요. 자, 이쪽 반지는 요르단입니다. 마찬가지로 투사체 올려주면서 데미지도 올려주기 때문에 모든 기술 2레벨 유효하고요. 그리고 패캐 프레임 맞추려고 시전속도 업그레이드를 진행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는 뱅퀴셔입니다. 물리 캐릭들 공통적으로 장착해주는 목걸이죠. amulet 같은 경우는 없으신 분들은 반지는 세라핌으로 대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amulet 같은 경우는 일단 하이로드라도 껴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세팅했을 때 공속은 Burst of Speed 때문에 따로 신경 안 써주셔도 되고요. 패캐만 65패캐 이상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용병 같은 경우는 당연히 마이트 용병 채용을 해서 데미지 올려주셔야 되고요. 무기는 긍지를 껴서 Concentration aura 챙겨줬습니다. 뚜껑 같은 경우는 이번에 변경된 아이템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 변경되면서 장착 시 1레벨에 Salvation aura를 켜주기 때문에요. 지금 보시면 레지가 굉장히 낮은데 나가서 용병의 아우라를 켜주면 이 정도로 올라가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꽤 쓸만해진 아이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아이템은 보유 중인 아이템에 맞춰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탯입니다. 스탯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업글 안 한 상태에서도 충분히 8인방 사사삭 녹이는 딜량이 나와주기 때문에 굳이 데미지를 위해서 힘이나 민첩에 스탯을 투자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템 낄 만큼 힘 주시고 템 낄 만큼 민첩 주시고 남은 거는 전부 활력 몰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킬 가겠습니다. 일단 파수꾼의 칼날, 그리고 분노의 칼날, 그리고 칼날 방패 전부 마스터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남은 스킬 포인트는 그림자 단련 쪽에서 손톱 숙련 마스터 주시고 무기 막기를 하나 찍어 주신 다음에 남은 스킬 포인트는 폭발적인 속도 몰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리메이크된 표창 퓨리씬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라이브 보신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정말 성능이 미쳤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은 거의 밸런스 파괴급이라서요. 이 캐릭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캐릭들 full up한 성능을 노업으로도 내주고 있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캐릭이고 1tier 중에 1tier 라고 보시면 되는 캐릭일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캐릭이 지금 키웠을 때 재미가 없는 캐릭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요. 이 표창 던지는 게 타격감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또 한 번쯤 강하게 키워보시라고 추천을 강하게 드릴 수 있는 캐릭입니다. 해서 이렇게 오늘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키우다가 혹시 뭐 모르시는 점이나 어려운 점 생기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